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굴의 두 가지 기도 제목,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만나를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서 30장 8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팬데믹으로 기도할 내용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코로나에 걸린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해달라고, 또 국가 경제와 또 기업과 가정경제가 무너지지 않도록, 또 장기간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현장 예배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다양하게 기도해야 될 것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잠언서 30장 아굴의 기도를 읽다가 제가 저도 모르게 감동으로 한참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1절에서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굴의 정체는 사실은 신비에 쌓여 있습니다. 아굴이라는 이름은 나는 나그네이다 라는 뜻입니다. 아굴은 선지자이고 이디엘과 우갈은 제자인 것처럼 보입니다. 아굴의 기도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하나님께 오직 단 두 가지를 간구한다는 사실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기도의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아굴은 단 두 가지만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었을까요? 저만 해도 참 힘든 시절에 제가 기도 제목을 세곤 했는데 한 30여 가지 보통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우리의 기도 제목 중에서 딱 두 가지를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순간 감동을 받은 내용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얼마나 많은 것들을 참 간구하는지 모릅니다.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이 문제도 해결해달라, 저 문제도 해결해달라, 이렇게 하나님께 늘상 간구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몇 가지를 그리고 또 어떤 내용을 구하십니까? 아굴의 기도 내용은 사실 군더더기 없이 아주 간결하고 소박합니다. 아굴은 하나님께 단 두 가지 기도 제목, 첫째, 헛된 것과 거짓말을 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 다음에 둘째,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이거 두 가지를 간구합니다. 어떤 점에서 정말 너무 단조롭고 또 어떤 점에서 너무 소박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아굴은 자신의 성공, 인기, 인정, 자녀들의 축복, 부귀영화 또는 삶의 필요나 욕망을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 정직한 영을 간구합니다. 거짓되지 않은 혀를 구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아굴이 그런 기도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 이유는 거짓말하여 하나님께 책망을 받을 것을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 기도회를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난하지도 부하지도 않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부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하던 시대에 균형 잡힌 삶, 중도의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도 배불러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가난하여 도둑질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할까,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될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내용도 주목할 만하지만 그 이유나 목적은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아굴의 간구하는 두 가지 기도의 이유는 자신의 필요나 이해관계가 아니라 오직 그 중심이, 아굴의 중심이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온통 관심이 하나님 아버지보다는 자기 자신에 있습니다. 좀 확대된다고 하면 자녀들, 또 부부, 가족, 부모님, 또 친척, 조금 더 반경을 넓히면 이웃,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늘 기도도 신앙생활도 나 중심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굴의 기도는 그 중심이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자신이 가난하지도 부하지도 않게 해달라고 구하는 이유는 결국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도 하나님께 책망받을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초점이 나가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아굴은 이런 기도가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그의 겸손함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2절을 보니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중에 그렇게 말할 사람이 있습니까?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않다. 나는 짐승이다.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짐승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3절에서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라고 합니다. 잘은 모르지만 이런 그의 겸손함이 하나님께 정직한 영과 그리고 소박한 삶을 간구하게 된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기는커녕 하나님 나라의 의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의가 아닌 나의 욕망과 그리고 삶의 필요를 구할 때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더 높이 올라가게 해달라고, 더 똑똑하게 해달라고, 더 능력 있게 해달라고, 더 잘 살게 해달라고, 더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자녀들도 아주 잘 되게 해달라고 끝없이 나와 나의 가족의 필요와 유익을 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자기의 이기적 욕망과 필요가 중심인데 그럴듯하게 포장하기까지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라고 거짓말이죠. 심지어 사역과 섬김과 희생 그리고 선교도 다를 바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굴의 겸손하고 소박한 두 가지 기도를 통해 나는 정말 바른 기도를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신앙인에게 거짓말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 너무 뻔한 듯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아니, 가장 기본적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솔직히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 의존적 삶을 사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동의할 것입니다.
오늘날 인생에 생기는 문제의 95% 아니 99% 이상은 전부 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난만큼 인간답고 도덕적인 삶을 지탱하기 힘들게 하는 것도 또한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유함도 가난도 신앙생활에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또 실족하게 하기 좋은 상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아굴은 정말 지혜로운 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굴은 인생을 살며 놀라운 신앙의 지혜를 그리고 현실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 속에서 성도로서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정말 깨달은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수많은 기도 중에서, 기도 제목 중에서 고른다면 정직한 영과 삶의 수준에 대한 간절히 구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주의와 성공이 부끄러운 가치가 아니라 도리어 당연하고 성실과 노력의 상징이 된 자본주의 세상을 살다 보면 기도조차도 어느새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아버지의 의는 사라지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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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중심이 되어버리기 쉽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의 초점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를 생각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나가 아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다시 한번 오늘 아굴의 기도를 묵상하면서 참된 기도가 무엇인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의 기도 제목을 점검, 오늘 진심으로 정직한 영과 또 가난하게도 또 부하게도 하지 말라는 아굴의 기도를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우리의 삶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 보겠습니다. 1. 하나님 정직한 영을 주셔서 거짓되고 헛된 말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2. 하나님 가난하지도 부하지도 않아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게 하옵소서. 3. 나의 욕망의 기도가 아니라 아굴처럼 겸손하고 소박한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4. 한국교회가 정말 한국교회의 정직한 영을 부어주셔서 거짓말하지 않은 정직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상과 같은 네 가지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굴의 기도를 붙들고 세상 가운데서 정말 우리도 아굴처럼 하나님께 정직한 영과 또 가난하지도 마옵시고 부하지도 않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